구독, 좋아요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 오르막길을 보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오늘 신라호텔을 방문하려고 해요. 신라호텔이라고 하면 미슐랭 쓰리 스타인 라이언부터 시작하고 파르손라는 중식당, 그리고 뷔페도 굉장히 유명하고 아리아케라는 일식당도 있고요. 호텔 중에서도 맛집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호텔이죠. 그 중에서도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신라호텔 콘티넨탈, 여기 프렌치 식당을 처음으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니까 어디에 있을까 하다가 이십삼 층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거라면 라이언 옆에 있을 건가 라고 하면서 엘리베이터를 올라갔더니 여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을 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view도 한 번씩 보면서 지나갔어요. 바로 메뉴판 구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런치 코스는 하나인데요. 여기 보시면 세 가지 코스가 있기는 하는데 이거는 이 메뉴 중에 몇 가지 선택 하나입니다. 그 중에 오 코스 십오만 오천 원짜리를 시켰고요. 이날은 이거저거 추가해서 시켰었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페리에를 시켰었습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보이는 게 다더라고요. 자, 테이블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인도 좀 비싼 와인들이 많이 보여서 최근에 와인 공부를 시작했던 저에는 아 진짜 이런 와인 나중에 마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이 많았어요.
사모님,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큰 페리아가 있을 줄 몰랐네.
자, 여기가 좋은 점에 아까 보셨습니까?
오랜만이다.
테이블가 이렇게 있는데 보통 맞은편에 앉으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로 옆에 이렇게 하면서 밖에를 보면서 식사할 수 있게 배려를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
저희 식전빵 지금 두 가지 준비했는데요.
아, 예, 예.
어, 미니 바게트하고 파스 브레드라고 하는 부드러운 빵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버터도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절단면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은 소금이 들어있는 가염 버터, 왼쪽이 무염 버터네요.
네.
이 하얀 동그란 빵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세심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아마
음식은 진짜 온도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염 버터는 건강에 좋아하는 것 같은 맛이고요. 가염 버터는 짭짤하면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버터였어요.
아, 다이어트 중이라서 빵 덜 먹고 싶은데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빵은 못 끊어.
시작하기 전에 먹는 빵 중에서는 진짜 몇 개월 동안 먹었던 빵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 처음에 먹었던 동그란 거.
최근에는 이제 내가 고려대 강의 준비하고 있어서 그거 때문에 다시 살 찔 것 같습니다. 너무 긴장돼서 잠이 안 오더라.
자, 이거 뭐냐면 제가 이번에 고려대에 가서 스시 비즈니스에 대해서 강의를 네 시간 동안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최근에 그거 때문에 계속 그 자료를 이제 준비하려고 잠이 못 자는 <laughs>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자, 첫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아뮤즈 뮤세 네 개 종류의 웰컴 푸드. 보통 그거는 메뉴판에는 올지 않고요. 그냥 서비스다라는 식으로 해서 나가는 음식인데 여기까지 당연히 이제 코스트 포함되어 있겠죠.
테이블로는 수박 요리를 준비해드렸는데요. 수박을 수비드해서 그라니타 형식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메랭기라고 하고 손으로
네,
바질 아이올리 소스.
그거, 예, 그 민어 코로케.
민어, 민어 코로케.
뭔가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코로케 맛이 나.
저는 연어 타르타르.
음.
까넬이라는 걸로 감쌌다고 하시네요.
까매기?
까넬.
카네.
까넬. 그거는 수박을 수비드해서 다시 살짝 얼려서 그라니따 형식으로.
음. 음.
그라니타라고 하면 뭔가 좀 예쁜 이름인데 결국은 셔베 같은 거죠. 자, 이제부터가 본 코스입니다.
도미 위쪽으로 저희가 얇게
도미 자체는 아주 조그맣게 사시미로 했는데요. 그것이 숙성 잘 돼서 그런지 좀 부드러운 식감 있으면서 토마토도 당도가 어느 정도 높아서 이것도 수비드를 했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모르겠지만 토마토도 산미가 너무 이기고 있지는 않고요. 좀 단맛이 있는 토마토하고 도미랑 조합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다만 위에 올라가 있었던 셔버 그거 자체는 딱딱하긴 했어요. 그래서 녹아서 같이 먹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것 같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가 보이는 게 다래. 테이블 일곱 개, 그 룸 하나.
아, 그래? 아, 그래?
어, 이거밖에 없대요. 식단은 너무 크게 한 것도 한 테이블 한 테이블에 그 요리도 동시에 하는 거잖아, 거의.
신경 쓰이는 거지.
너무 크게 하면 안 되더라.
또?
판 또 주셨네. 아, 이거 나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나 하얀 것만 알아. 이거 진짜 맛있다.
다음에 요리가 좀 늦을 것 같아서 아마 주셨던 것 같은데 빵이 또 <laughs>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결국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서 다이어트는 성공 못하고 있습니다. 이 빵이 진짜 오늘 베스트라고 하면 속상하겠지만 그만큼 진짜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스프 요리입니다. 옥수수 스프. 어떻게 보면 심플한 옥수수 스프인데 굉장히 수준 높은 퀄리티로 나오니까 굉장히 좀 만족스럽게.
하고 이 옥수수 톱밥 나왔어.
<clears throat> 저 브리오시래.
아, 아, 이 가게 위험한데? 계속 탄수화물 많이 주네.
자, 다음에 요리는 민어구이.
준비해봤습니다. 민어구이.
팬에 튀기듯이 조리했다고 하니까 팬후라이라고 하겠죠. 맛있어 보이죠?
소금으로 잘 간을 돼 있어가지고 약간 좀 짭짤한 맛이 있는데 오히려 마-, 만약에 화이트 와인이나 샴페인 마실 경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이제 메인 코스 오리고기가 나왔습니다.
스테이크 저희가 곁들여서 드실 수 있고.
자, 이쪽에는 안심 스테이크 한우인데요. 이것도 기본 코스에 사만 오천 원 추가 차지를 해서 시켰었습니다. 결국은 이거를 먹는 사람은 점심에 이십만 원다라는 소리죠. 자, 와사비나 마스타드도 같이 주셨어요. 먼저는 오리고기를 먹었었습니다. 껍데기 부분은 바삭바삭하게 해서 식감과 오리고기 특유의 그런 비린내 같은 거는 없어서 고기 자체는 굉장히 괜찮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소스가 조금 달콤해요. 오렌지 메이플 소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지는 않기도 했어요. Mashed potato 곁들인 안심 스테이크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게 시금치 퓨레지.
굉장히 기가 막히게 불 조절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스테이크 자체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만 이 순간 제가 뭐를 생각하고 있었냐면 여기 메인 코스 고기가 레스팅을 오래 해서 그런지 아니면 뒷주방에서 비슷한 시간대에 작업을 하다 보니 조금 서빙하는 거에 시간이 걸려서 그런지 메인 코스 고기가 온도감이 조금 낮은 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건 줄 알았다. 오늘 베스트가 나올 것 같다. 치즈 폰듀 한 듯이 mashed potato에 우와 이렇게 해놨다가 됐어.
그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여기서 <laughs> 이날 베스트가 나왔습니다. 다만 이제 고기 자체가 <laughs> 맛있었으니까 mashed potato는 <laughs> 조금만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먹으면 세가 그렇잖아. 아빠 맛있어.
아빠 박수 쳐. 아빠.
자, 이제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이 디저트 진짜 맛있다. 올해 디저트인데.
그 정도야?
음. 모랭하고 청포도 그리고 안에 아이스크림 같은 거 들어가 있어.
응.
식감과 이 조합이 어 약간 여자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죠.
향기도 너무 좋은데? 음, 맞아.
아, 약간 afternoon tea 같은 느낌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오늘 어떻게 맛있게 드셨습니까?
또 많이 먹었어.
또 말고 맨날은 하여튼 이렇게 맨날 저하고 예, 미식 여행을 여행날 미식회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식, 미식회. 부부 미식회.
이제 저는 이만 <laughs> 구독이랑 눌러주세요.
화장실 갈 거예요. <laughs> 좋아요.
안녕, 바이바이.
자, 일 층에 내려갔더니 이렇게 망고 빙수를 기다리는 사람과 이제 valet parking 기다리는 사람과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올해는 망고 빙수 거의 그만 오르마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뭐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망고 빙수 한 번은 먹으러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가고 싶었었는데 막상 예약하려고 하면 최근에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밀고 있는 국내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프렌치 식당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음식 하나하나가 굉장히 세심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또 혹시 뭐 기분 내서 호텔에 가셔서 여자친구, 남자친구하고 특별한 식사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 한 번씩 찾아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